예, 장두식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은 어제 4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으로 연금과 사후 현충원 안장, 기념사업 지원 등 전직 대통령 관련 모든 예우를 받을 수 없게 됐다. 전직 대통령법에 따르면 전직 대통령은 대통령 보수 연액의 95%에 해당되는 금액을 종신연금으로 받는다. 올해 기준 대통령 연봉은 2억 6,258만 원이고 전직 대통령 연금은 월 1,533만 원이다. 본인이 사망하면 배우자가 대통령 보수 연액의 70%에 해당하는 금액을 또 연금으로 또 받을 수 있다. 전직 대통령은 또 비서관 3명과 운전기사 1명 그리고 또 사무실을 둘 수 있다. 본인과 가족 치료비도 지원된다. 현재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런 예우를 받고 있다. 그러나 탄핵 결정으로 대통령직을 상실한 윤 전 대통령은 이런 예우를 받을 수가 없다. 전직 대통령법이 탄핵으로 퇴임한 경우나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에는 예우를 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이다. 윤 전 대통령은 사후 국립묘지에 안장될 자격도 또 잃었다. 윤 전 대통령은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는 계속 받는다. 탄핵된 경우에는 경호처의 경호는 5년만 제공이 되고 또 본인 요청과 경호처장의 승인이 있으면은 5년 연장이 될 수 있다. 네. 어저께 판결로 이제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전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게 됐습니다. 예, 어제부터 전 대통령 윤석열, 예, 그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. 이 내용은 강병필 기자의 내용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